삼십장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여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예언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통곡하며 이르기를 슬프다 이날이여 하라 그 날이 가깝도다 여호와의 날이 가깝도다 구름이 날을 것이요 여러 나라들의 때로다. 에굽의 카레임할 것이라. 에굽에서 죽임당한 자들이 엎드려질 때구스에 심한 기근이 있을 것이며, 에굽의 무리가 잡혀가며 그 터가 흘릴 것이요. 구스와 붓과 룻과 모든 섞인 백성과 굽과및 동맹한 땅의 백성들이 그들과 함께 가에 엎드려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에굽을 붙들어 주는 자도 엎드려질 것이요. 에굽의 그 많은 권세도 낮아질 것이라. 믹돌에서부터 수에이까지 우리가 그 가운데에서 가에 엎드려 지르라 주요와의 말씀이니라 황폐한 나라들 같이 그들도 황폐할 것이며 사막이 된성업들 같이 그성업들도 사막이 될 것이라 내가 애굽에 불을 일으키며 그 모든돕는 자를 돕는 자를 멸할 때 그들이 나를 여호인줄 알으라 그 날에 사절들이 내 앞에서 배로 나아가서 염려없는 구스 사람을 두렵게 하리니 애굽의 재앙의 날과 같이 그들에게도 심한 근심이 있으리라 이것이 오래로다 주여와께서 이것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또 바벨론에 넘어간 햇살 왕의 손으로 애굽의 무리들을 끊으리니 그가 여러 나라 가운데에 강포한 자기 군대를 거느리고 와서 그 땅을 멸망시킬 때 팔을 빼어 애굽을 쳐서 죽임당한 자로 땅이 가득하게 하리라. 내가 그 모든 강을 마르게 하고 그 땅을 악인의 손에 팔겠으며 타국 사람의 손으로 그 땅과 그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을 황폐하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것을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그 의상들을 없애며 신상들을 높 가운데에서 붙으며 애굽 땅에서 왕이 다시 나지 못하게 하고 그 땅에 두려움이 있게 하리라. 내가 바두로스를 황폐하게 하며 소아네 불을 지르며 노 나라를 심판하며 내 분노를 애굽에 경고한 성업신에 속고또노 나라의 불을 끊을 것이라. 내가 애굽에 불을 일으키리니 신나라가 심히 근심할 것이며 노 나라는 지겨 나눌 것이며 놈나라가 날로 대적이 있을 것이며 아웬과비 베세스의 정정들은 칼에 엎드려질 것이며 그성읍주민들은 포로가 될 것이라. 내가 애굽에 멍이를 꺾으며 그 규모는 권세를 그 가운데서 그치게 할때 드합 느에스에서는 날이 어둡겠고 그 성읍에는 구름이 덮을 것이며 그 딸들은 포로가 될 것이라. 이같이 내가 애굽을 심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셨다 하라. 열한째 해 첫째 달 일곱째 날에 여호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여 내가 애굽의 바로 왕의 팔을 꺾었더니. 칼을 잡을 힘이 있도록 그것을 아주 싸매지도 못하였고 악을 붙여 싸매지도 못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주여께서이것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애굽의 바로왕을 대적하여 그두팔곧 성한 팔과 이미 꺾인 팔을 꺾어서 칼이 그 손에서 떨어지게 하고 애굽사람을 못나라 가운데로 흩으며 못백성 가운데로 해칠지라. 내가 바로벨론 왕의 팔을 경고하게 하고 내 칼을 그 손에 넘겨주려니와 내가 바로의 팔을 꺾으리니 그가 그러니까 바벨론 왕 앞에서 고통하기를 주께 상한 자의 고통하듯하리라. 내가 바벨론 왕의 팔을 들어주고 바로의 팔은 내려뜨릴 것이라. 내가 내네 칼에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고 그를 들어 일곱 땅을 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내가 일곱 사람을 나라들 가운데로 드며 백성들 가운데로 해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삼십일 장 열한째 해 셋째 달 초하루의 여호와의 말씀이 되게이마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 왕과 그 무리에게 이르기를 내큰 위험을 누구에게 비하랴 불지어다 아수르 사람은 가지가 아름답고 그늘은 숲의 그늘 같으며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은 레바는 백향목이었느니라 물들이 그것을 기르며 깊은 물이 그것을 자라게 하며 강들이 그 심어진 곳을 둘러오르며 두 개의 물이 그 들의 모든 나무까지 미치며 그 나무가 물이 많으로 키가 들의 모든 나무보다 크고, 크며 굵은 가지가 번성하여 가는 가지가 길게 뻗어 나갔고 공중에 모든 새가 그큰 가지에 깃들이며 들의 모든 짐승이 그 가는 가지 밑에 새끼를 낳으며 모든 큰 나라가 그 그늘 아래 거주하였느니라 그 뿌리가 큰 물가에 있으므로 그 나무가 크고 가지가 길어 모양이 아름다우며 하나님의 백 동산의 백향목이 능히 그를 가리지 못하며 전나무가 그 굵은 가지만 못하며 당풍나무가 그 가는 가지만 못하며 하나님의 동산에 어떤 나무도 그 아름다운 모양과 같지 못하였도다. 내가 그 가지를 만케하여 모방 모양이 아름답게하였더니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는 나무 모든 나무가 다 식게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주여와께서 이것을 말씀하셨느니라. 그의 키가 크고 복대가 그름에 닿아서 높이서 났으므로 마음이 품어나일 셈즉 내가 여러 나라의 능한 자의 손에 넘겨줄지라 그가 임의로 대우 것은 내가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내쫓아 내었음이라. 여러 나라의 파와 간 다른 민족이 그를 찍어버렸으므로 그 가는 가지가 탄과 모든 골짜기 떨어졌고 그 굵은 가지가 그땅 모든 물가에 꺾어졌으며 세상 모든 백성이 그를 버리고 그 그늘 아래에서 떠나며 공중의 모든 새가 그 넘어진 나무에 거주하며 들의 모든 짐승이 그 가지에 있으리니 이는 물가에 있는 모든 나무는 키가 크다고 교만하지 못하게 하며 그 꼭대기가 구름에 닿지 못하게 하며 또 물을 마시는 모든 나무가 스스로 높아 서지 못하게 하니 그들을 다 죽음에 넘겨 주어. 사람들 가운데서 구덩이로 내려가는 저와 함께 지하로 내려가게 하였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것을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그가 소홀에 내려가던 날에 내가 그를 위하여 슬프게 울게 하며 깊은 바다를 덮으며 모든 강을 쉬게 하며 금물을 그치게 하고 레버넌이 그를 위하여 슬프게 울게 하며 드려 모든 나무를 그로 말미암아 세잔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그를 구덩이에 내려가는 저와 함께 소홀에 떨어뜨리던 때에. 백성들이 그 떨어지는 소리로 말미암아 진동하게 하였고, 물을 마시는 에덴의 모든 나무, 곧레바논에 뛰어나고 아름다운 나무들이 지하에서 위로를 받게 하였느니라. 그러나 그들도 그와 함께 소홀히 내려 팔의 죽임을 당한 자에게 일어났 나니, 그들은 옛적에 그의 팔이 된 자여, 나라들 가운데서 그 근을 아래에 거주하던 자니라. 너의 영광과 위대함이 에덴의 나무들 중에서 어떤 것과 같은고. 그러나 내가 에덴의 나무들과 함께 지하에 내려갈 것이오. 거기서 할례를 받지 못하고 할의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 누우리라. 누울, 이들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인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라. 32장. 열두째 해 열두째 달 초하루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이르시되 인자의 너는 애굽에 바로 왕에게 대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그에게 이르라. 너를 여러 나라에서 사자로 생각하였더니 실상은 바다 가운데의 큰 악어라. 강에서 튀어 일어나 발로 물을 휘저어그 강을 더럽혔도다. 주여께서 이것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많은 백성이 물을 거느리고 내 그물을 내 위에 치고 그 그물로 너를 끌어오리로다. 내가 너를 물에 버리며 들에 던져 공중의 새들이 내 위에 앉게 할 것이며 온 땅의 짐승이 너를 먹어 배부르게 하리로다. 내가 내 살점을 여러 나라 산에 두며 내 시체를 여러 골짜기에 채울 것이며 내 피로 내헤엄치는 땅에 물을 물대듯하며 산을 비치게 하며 그 모든 개천을 채우리로다. 내가 너를 불 끄듯할 때 하늘을 가리어 별을 어둡게 하며 해를 구름으로 가리어 가리며 달이 빛을 내지 못하게 할 것임이요 하늘의 모든 밝은 빛을 내가 내 위에서 어둡게 하여 어둠을 내 땅에 베풀리로다. 주여의 말씀이니라. 내가 내 패망의 소문이 여러나라 곧. 내가 알지 못하는 나라들에 이르게 할때 많은 백성이 마음을 번날게할 것이며 내가 그 많은 백성을 너로 말미암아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내 칼이 그들의 왕 앞에서 춤추게 할때에그 왕이 너로 말미암아 심히 두려워할 것이며 내가 엎드려지는 날에 그들이 각각 자기 생명을 위하여 무시로 떨리로다. 주여와께서 이것을 말씀하셨느니라 바벨론 왕의 칼이 내게 오리로다 나는 내 무리가 용사하고 모든 나라의 무서운 자들의 칼에 엎드려지게 할 것이며 그들이 애굽의 교만을 배하며 그 모든 머리를 멸하리로다. 내가 또그 모든 짐승을 큰그 물가에서 멸하리니 사람의 발이나 짐승의 굽이 다시는 그 물을 흐리지 못할 것임이요 그때에 내가 그 물을 맑게 하여 그 강이 기름같이 흐르게 하리로다. 주여우의 말씀이느라 내가 애굽 땅이 황폐하여 사막이 되게 하여 되게 하여. 거기에 풍성한 것이 없게 할 것이며 그 가운데 모든 주민이 칠이니 내가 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리라 이는 슬피 부를 것이 노래이니 여러 나라의 여자들이 이것을 슬피 부르며 애굽과 그 모든 무리를 위하여 이것을 슬피 부르리로다 주여호 말씀이니라 열두째 해 어느 달 열다섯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 시되 인자야 애굽의 무리를 위하여 슬피 울고 그와 유명한 나라의 여자들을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죄에 던지며 이르라 너의 아름다움이 어떤 사람들보다도 뛰어나도다. 너는 내려가서 할렐루야 받지 아니한 자와 함께 도울지어다. 그들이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 엎드려 줄 것이며 그는 칼에 넘겨준 바되었으니 그와 그 모든 무리를 이끌지어다. 이끌, <laughs> 용사 가운데 강한 자가 그를 돕는 자와 함께 수월 가운데에서 그에게 말하며 할렐루야 받지 아니한 자곧 칼에 죽임을 당한 자들이 내려와서 가만히 누웠다 하리로다. 거기 에아스루와그온 무리가 있으며 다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려진 자라그 부담이 사방이 또다. 그 무덤이 구덩이 깊은 곳에 만들어졌고 그 무리, 무리가 그 무덤 사방에 있으며 그들은 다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려 진자 곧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사람을 두렵게 하던 자로다. 거기에 엘람이 있고 그 모든 무리가 그 무덤 사방에 있으며 그들은 다 할례를 받지 못하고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려져 지하에 내려가, 내려간 자로다. 그들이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두렵게 하였으나 이제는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수치를 당하였도다. 그와 그 모든 무리를 위하여 죽음을 당한 자 가운데 침상을 놓았고 그 여러 무덤은 사방에 있으며 그들은 다 할렐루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로다. 그들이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두렵게 하였으나 이제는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수치를 당하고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 누웠도다 거기에 메색과 두바일과 그 모든 무리가 있고 그 모든 아그 여러 무덤은 사방에 있으며 그들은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음을 당한 자로다. 그들이 생존한 사람들의 세상에서 두렵게하였으나 그들이 할례를 받지 못한 자 가운데 이미 엎드려진 용사와 함께 누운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이 용사들은 다무기를 가지고 수울에 내려가서 자기의 칼을 베개로 삼았으니 그백골이 자기 죄악을 졌으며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용사의 두려움이 있던 자로다. 오직 너는는할례를 받지 못한 자와 함께 폐망할 것이며 칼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누우리로다. 거기에 애돔 곧그 왕들과 그 모든 고관이 있으며 그들이 강성하였었으나 칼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있겠고 할례를 받지 못하고 구덩이에 내려간 자와 함께 누우리로다. 거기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내려간 북쪽 모든 방백과 모든 시돈 사람이 있으며 그들이 본래는 강성하였으므로 두렵게 하였으나 이제는 부끄러움을 품고 할례을 받지 못하고 칼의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누웠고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수치를 당하였도다. 바로가 그들을 보고 그 모든 무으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을 것이며 칼의 죽임을 당한 바로와 그온 군대가 그러하리로다. 주여의 말씀이니라 내가 바로로 하여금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 있어 사람을 두렵게 하게 하였으나 이제는 그가 그 모든 무리와 더불어 할렐을 받지 못한 자곧 칼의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누리로다 주요와 말씀이니라. 33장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마하 이르시되 인자에너는내 민족에게 말하 이르라 가령 네가 칼을 한 땅에 임하게 한다 하자 그땅 백성이 자기들 가운데에 하나를 택하여 파수꾼을 삼은 그 사람이 그 땅에 칼의 임함을 벗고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그들이 나팔 소리를 듣고도 정신 차리지 아니하므로 그 임하는 칼에 제거함을 당하면 그 피가 자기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그가 경고를 받았던들 자기 생명을 보존하였을 것이나 나팔 소리를 듣고도 경고를 받지 아니하였으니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러나 칼이 임함을 파수꾼이 보고 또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하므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제거당하면 그는 자기 제약으로 말미암아 제거 되려니와 그 죄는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가져라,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바스꾼으로 삼음이 이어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내 이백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 가령 네가 악인에게 이르기를 악이나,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내가 그 악인에게 말로 경고하여 그의 길에서 떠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리니와 내가 그의 피를 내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너는 악인을 경고하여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라고 하되. 그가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너는 내 생명을 보존하리라 그런즉 인자야 넌 이스라엘 죽소에게 이르기를 내가 이거 말하여 이르되 우리의 허물과 죄가 이미 우리에게 있어 우리로 그 가운데에서 세태하게 하니 어찌 능히 살리하거니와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여 하였면 이거라 나의 삶에도 그맹세하니 나는 아기는 죽는 것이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인자야 너는 내 민족에게 이르기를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공의가 구원하지 못할 것이요 악인이 돌이켜 그 악에서 떠나는 날에는 그 악이 그를 엎드려 떨리지 못할 것인즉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의 의로 말미암아 살지 못하리라. 가령 내가 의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살리라 하였다 하 자. 그가 그 공의를 스스로 믿고 제약을 행하면 그 모든 의로운 행위가 하나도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그 지은 제약으로 말미암아 곧그 안에 죽으리라. 가령 내가 아기에게 말하기를 너는 죽으리라 하였다. 자자 그가 돌이켜 자기의 죄에서 떠나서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정당물로 돌어주며 방탈한 물건을 돌려보내고 생명의 윤례를 지켜행하여 제약을 범하지 아니하면 그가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지라. 그가 본래 범한 모든 죄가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반드시 살리라 이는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음이라 하라 그래도 내 민족이 말하기를 주의 길을 바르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그러나 실상은 그들의 길이 바르지 아니하니라 만일 의인이 돌이켜 그 공의에서 떠나 죄를 범하면 그가 그 가운데에서 죽을 것이요 악인이 돌이켜 그 악에서 떠나 정의와 공의대로 행하면 그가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나 너희가 이르기를 주의 길을 바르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 나는 너희가 각기 행한 대로 심판하리라 하시니라 우리가 사로잡힌지 열둘째 해 열째 달 다섯째 날에 예루살렘에서부터 도망하여 온 자가 내게 나와 말하기를 그 성에 함락되었다 하였는데 그 도망한 자가 내게 나오기 전날 저녁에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내 입을 여시더니. 다 마침 그 사람이 내게 나올때내 입이 열리기로 내가 다시 잠 다시 잠잠하지 아니하였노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 이스라엘의 이 황피한 땅에 거주하는 자들이 말하여 이르기를 아브라함은 오직 한 사람이라도 이 땅을 기업으로 얻었나니 우리가 많은즉 더욱 이 땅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 것이 되는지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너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여와께서이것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고기를 빗자 먹으며 너희 우성들에게 눈을 들며 피를 흘리니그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될거 보냐 너희가 칼을 믿어 가져온 일을 행하며 각기 이웃의 아내를 더럽히니 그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될까 보냐 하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여, 어깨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는 황무지에 있는 자는 칼에 엎드려 때리고 들에 있는 자는 들짐승에게 먹기, 넘어 넘겨 먹히게 하고 산성과 구레 있는 자는 전염병에 죽게 하리라 내가 그땅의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하고 그 권능에 교만을 그치게 하리니 이스라엘의 산들이 황폐하여 지나갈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들이 행한 모든 가정한 일로 말미암아 그 땅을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하면 그때 에 내가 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리리라 하라. 인자야 내 민족이 담 곁에서 와진문에서 너에 대하여 말하며 각각 그 형제와 더불어 말하기를 자 가서 여호와께로부터 무슨 말씀이 나오는것 들어보자 하고 백성이 모이는 것 같이 내게 나오며 내 백성처럼 내 앞에 앉아서 내 말을 들으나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 입으로는 사람을 나타내어도 마음으로는 이익을 따름이라 그들은 내가 고운 음성으로 사랑의 노래를 하면 음악을 잘하는 자같이 여겼나니 내 말을 듣고도 행하지 아니하거니와 그 말이 음알리니 응할 때에는 그들이 한선지자가 가하기 가운데 있었음을 알리라. 34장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목자들에게 이스라엘 목자들에게 예언하라. 그들 곧 목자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여. 그래서 이것이 말씀하시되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 있을지 저 목자들이 양떼를 먹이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너희가 살찐 양을 잡아. 그 기름을 먹으면 그 털을 입되 양떼는 먹이지 아니하도다. 아니하다 너희가 그 연약한 자를 강하게 아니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사건자를 싸매 주지 아니하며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포악으로 그것들을 다스렸도다 목자가 없으므로 그것들이 흩어지고 흩어져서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되었도다 내 양대가 모든 산과 높은 맷뿌리마다 유리되었고 내 양대가 온 지면에 흩어졌으되 찾고 찾는 자가 없었도다 그러므로 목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여이 말씀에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명세하노라 내 양대가 노래거리가 되었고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된 것은 목자가 없기 때문이라 내 목자들이 내 양을 찾 지 아니하고 먹기만 하고 내 양떼를 먹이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너희 목자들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여와께서 이것이 말씀하시되 내가 목자들을 대적하여 내 양떼를 그들의 손에서 찾으리니 목자들이 양을 먹이지 못할 뿐 아니라 그들이 다시는 자기도 먹이지 못할지라 내가 내 양을 그들의 입에서 건져내어서 다시는 그 먹이가 되지 아니하게 하리라 주여와께서 이것이 말씀하셨느니라나곧 내가 내 양을 잡고 잤되 목자가 양 가운데 있는 날이 에 양이 흩어졌으면 그때를 찾는 것같이 내가 내 양을 찾아서 흐리고 깜깜한 날에 그 흩어진 모든 곳에서 그것들을 건져낼지라 내가 그것들을 마면 가운데서 끌어내며 여러 백성 가운데서 모아 그 본토로 데리고 가서 이스라엘 산 위에와 시냇가에서와 그땅 모든 거주지에 먹이대 종고를 먹이고 그 우리를 우리 이스라엘 높은 산에 두리니 그것들이 그 곳에 있는 종 우리에 누워 있으며 이스라엘 산에서 살 종고를 먹으리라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있게 할지라 주여의 말씀이느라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기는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며 상한 자를 내가 싸매주며 병든 자를 내가 강하게 하려니와 살찐 자와 강한 자는 내가 없앴고 정의로운 대로 그것들을 먹이라라 주여께서 이것이 말씀하셨느니라 나의 양때도 이어 내가 양과 양 사이와 순양과 순염도 사이에서 심판하느라 너희가 좋은 꼴을 먹는 것을 작은 일로 여겼느냐 어찌하여 남의 꼴을 발로 밟았느냐 너희가 많은 물을 마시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어찌하여 남은 물을 발로 더럽혔느냐 나의 양은 너희 발로 밟은 것을 먹으며 너희 발로 더럽힌 것을 마신 마도다 하셨느냐라 그러므로 주여 여기서 그들에게 이것을 말씀하시되 나곧 내가 살찐 양과 파리한 양 사이에서 심판하느라 너희가 옆구리와 어깨로 밀어뜨리고 모든 병자를 방든 자를 불러 받아 물을 밖으로 흩어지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영대를 구원하여 그들로 다시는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게 하고 양과 양사의에 심판하리라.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종 다윗이시라. 내가 그들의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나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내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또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맺고 약한 짐승을 그 땅에서 그치게 하리니 그들의 빈들에게 평안이 거하며 숲을 가운데서 잘지라. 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리고 내산 사방에 복을 내리며 때를 따라 소낙비를 내리되 복된 소낙비를 내리리라 그러한즉 밭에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그 소산을 내리니 그들이 그 땅에서 평안을 찔라 내가 그들의 멍에 나무를 걷고 그들을 종으로 삼은 자의 손에서 그들을 건져낸 후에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게했고 그들이 다시는 이방의 노래거리가 되지 아니하며 땅의 짐승들에게 잡아 먹히지도 아니하고 평안히 거주하리니 놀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들을 위하여 파종할 좋은 땅을 일으키리니 그들이 다시는 그 땅에서 기근으로 멸망하지 아니할지며 다시는 여러 나라의 수치를 받지 아니할지라. 그들이 내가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며 그들과 함께 있는 줄 알고 그들 곧 이스라엘 족속이 내 백성인 줄 알래라. 주여의 말씀이라. 내양곧내 초장의 양 너희는 사람이 너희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라. 주여의 말씀이니라 삼십오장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하이 이르시되 인자야 내 얼굴을 세일산으로 향하고 그에게 연하의 이르기를 주여께서 이같이 말씀하실 때 세일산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 내 손을 내 위에 펴서 내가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할지라 내가 내 성읍들을 무너뜨리며 내가 황폐하게 내리니 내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옛날부터 하늘 품고 이스라엘 족속에 환난했대 곧 재활기 마지막 때 칼의 위로에 그들이 넘겼도 다시 그러므로 주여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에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너에게 피를 만나게 한즉 피가 너를 따르리라. 내가 피를 미워하지 아니하였은 즉 피가 너를 따르리라. 내가 세일산의 흑무자 폐허가 되게 하여 그 위에 왕래하는 자를 다 끊을지라. 내가 죽임당한 자를 그 여러 산에 채우되 칼에 죽임당한 자를 내 여러 맷부리와 골짜기와 모든 신에 엎드려지게 하고 너를 영원히 황폐하게 하여 네 상급들에게 다시는 거주하는 자가 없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말하기를 이두 민족과 두 땅은 다내 것이며 내 기업이 되리라 하였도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거기에 계시느니라 그러므로 주여 말씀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들을 미워하여 노하며 질투한 대로 내가 내게 행하여 내가 너를 심판할 때에 그들이 나를 알게 하리라. 내가 이스라엘 산들을 가리켜 바라기를 저 산들이 황폐하였으므로 우리에게 넘겨주어서 삼키게 되었다 하여 욕하는 모든 말을 나 여호와가 들은 줄을. 내가 알리로다 너희가 나를 대적하여 입으로 자랑하며 나를 대적하여 여러 가지로 말한 것을 내가 들었느라 주여께서 이것을 말씀하셨는데라 온 땅이 즐거워할 때 내가 너를 황폐하게 하되 이스라엘 족속의 기업이 황폐함으로 내가 즐거워한 것 같이 내가 너를 황폐하게 하리라 셀사나 너와 온 땅이 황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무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